하나, 둘, 셋. 샬롬! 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2025년 청년부 리더들하고 함께 이 미니홈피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요일에 나눴던 해피밀 시편 138편 말씀을 갖고서 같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먼저는 영상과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2025년 새해를 맞이한 지도 벌써 3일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리더 여러분은 새해를 좀 잘 보내고 계신가요?
평상시랑 똑같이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4년하고 어떻게 차이가 좀 있나요?
아직까지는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새해라고 해봤자 진짜 3일밖에 되지 않았다 보니까 저희가 뭐 바뀐 걸 그렇게 크게 체감하기는 참 어려운데요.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이제 나눴던 해피밀 말씀 가운데서 우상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2024년 우리 리더들에게 가장 큰 우상은 무엇이었는지 또 같이 나눠보면은 유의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2024년하고 우리가 별 다를 바 없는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면은 사실 2024년 우리를 가장 괴롭혔던, 그리고 우리를 가장 힘들게 했던, 가장 유혹했던 우상들은 여전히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 그러면 역으로 류니 자매부터 좀 어떻게 작년 나의 가장 큰 우상은 무엇이었는지 나눠주실 수 있나요?
2024년도에 이제 가장 큰 우상은요, 핸드폰인 것 같습니다. 핸드폰.
오, 기종이 뭐죠?
아이폰 15입니다.
<laughs> 좋은 거 쓰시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핸드폰으로 뭘 제일 많이 했어요?
핸드폰으로요? 핸드폰으로 뭐 유튜브 땡도 보고 카카 땡도 보고 네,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laughs> 좀 이렇게 어떻게 좀 이렇게 소개와 관련된 연락들인가요? 아니면
아, 아니요. 교회 관련된. <laughs> 제가 친언니보다 목사님들이랑 하는 카톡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의 문제예요? 언니와의 관계의 문제예요?
둘 다.
나는 봉사가 문제가 아닌가. <laughs> 네.
<laughs> 잘라, 잘라. 또 우리 상일 형제의 가장 큰 우상은 무엇이었어요?
사랑? <laughs> 사랑 찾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사랑.
<laughs>
이것저것, 글쎄.
네.
혹시 이것저것 해본 것들 중에서 내가 가장 노력해봤던 건 뭐예요?
소개팅도 해보고 이런 것들 쉽지 않더라고 소개팅은. <laughs>
소개팅을 위해서 어디까지 노력해보셨어요?
장소 찾고 일단 멀리 가고.
오, 멀리 갔으면 어디까지? 제일 멀리 가본 데는 어디였어요?
원래 계획된 게 원래 의정부까지 갈 뻔했죠.
오, 의정부까지?
네, 근데 그건 잘 안 돼서 패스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제일 큰 우상은 사랑이었다.
네, 지금 네. 한번 올해도? <laughs>
우상이 사랑이라면 <laughs> 이거 이루어질 수 없는 거 아닐까? <laughs> 또 우리 하준 형제는?
저는 돈이었던 것 같습니다.
돈. 어떤 점에서 제일 이 마음을 흔들었어요, 돈이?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생각보다 소비가 이제 월급은 줄었는데 소비가 그대로여가지고 <laughs> 좀 허덕이면서 좀 계속 돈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지 않았나.
<laughs>
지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눠주신 게 지금 핸드폰, 사랑, 돈이잖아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다들 공감하실 수밖에 없는 주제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저희가 말하는 우상의 어떤 그 정의는 수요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무언가, 그리고 내가 이것을 통해서 나의 가장 큰 행복을 얻기를 바라는 무언가를 이제 가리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은 돈이 없으면 내가 너무 불행한 사람처럼 느껴지거나, 사랑이 없으면은 내가 너무 불행한 사람처럼 느껴지거나, 핸드폰이 없으면 <laughs> 내가 너무 불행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죠, 우상이라는 게. 그런 맥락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2024년 가장 큰 우상은 무엇이셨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시편 138편을 보시면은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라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모든 신들은 어떤 존재냐면은 우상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의 화자는 하나님은 그 어떤 우상보다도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분이야말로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이 시편의 화자처럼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찬양할 수 있을까요? 하준 형제.
멍들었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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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어떻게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만 찬양할 수 있을까?
너무 어렵네요. <laughs> 기도가 좀.
기도. 그럼 이렇게 하나씩 한번 솔루션을 좀 제시해 봅시다. 여기는 기도. 우리 저기 상일 형제는 <laughs> 말씀 읽기.
말씀 읽기.
내가 봤을 땐 거의 다 나왔거든요. 기도와 말씀 읽기.
죄인인 우리가 그게 가능할까? <laughs>
<laughs> 굉장히 회의주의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시네.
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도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목사님들이 연락을 자주 하는 이유가 있네요. <laughs> 우상을 타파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 그 힘을 얻어내는 건 불가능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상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은 방금 우리 리더들이 말해준 부분에서 우리가 찾아줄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가짜들 속에서 진짜를 발견했을 때 진짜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고 진짜를 더욱 갖고 싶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우상이 주는 그 어떤 유혹 앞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말씀을 읽는 거, 기도하는 거, 또 예배에 참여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 시편의 화자가 말하는 그 고백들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분을 여러분 신뢰하시면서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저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가장 크게 찬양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럼 우리 함께 좀 새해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을 한마디씩만 나누고 좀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은데.
아빠가 하나님 믿는 거? 물론 교회를 다니시지만 믿음이 없으세요. 그래서 2025년에는 아빠가 인격적으로 예수님 만나는 거를 중점으로 기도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 구원 중요하죠. 네. 저도 아버지가 믿지 않기 때문에 되게 남일 같지 않고 저의 일처럼 느껴지는 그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상일 형제.
네, 올해는 좋은 사람 만나는 거 하고 이제 준비하는 것들 이제 그것들 잘 될 수 있도록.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하준 형제.
예, 저는 올해 딱 준비하고 있는 직장 관련된 거, 미래에 대한 안정적인 삶을 좀 중점적으로.
그 계획 안에 많은 돈이 있나요?
예, 솔직히 맞습니다. 솔직히. <laughs>
성도님들께서도 이제 저희가 나눈 어떤 기도 제목들 그리고 저희가 나눴던 우상들 <laughs> 잘 기억하시면서 또 영상 끝나면은 저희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또 새해 첫 미니홈피니까 우리 마지막 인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로 마무리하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같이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말하면서 끝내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다시 한번 우리가.